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본 이야기는요, 바로 오래 지속되는 관계의 비밀입니다. 인간관계, 이거 진짜 중요하면서도 가끔 너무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쵸? 과연 좋은 관계를 길게 이어가는 비결은 대체 뭘까? 지금부터 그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혹시 진짜 친했던 친구인데 어느 순간 연락이 뜸해지면서 멀어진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아요? 이상하게 서먹해지고 대체 왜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 속에 바로 그 이유랑 해결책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경험을 떠올리면서 들으면 훨씬 더 와닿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순서대로 갈 겁니다. 첫째, 이 주제를 이해하는데 꼭 필요한 핵심 단어들부터 잡고요. 둘째, 이 모든 걸 담고 있는 킬러 문장을 완벽하게 분석할 거예요. 그리고 셋째, 글쓴이의 논리를 따라가 본 뒤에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까지. 이 흐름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이 단어 모르면 해석이 산으로 간다. 핵심 어휘 정복 시간이죠. 이 단어들의 진짜 속뜻을 알면 관계를 유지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확 느껴질 겁니다.
첫 번째 단어는 sustain입니다. 사전 찾아보면 그냥 유지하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선 그 느낌이 아니에요. 훨씬 더 적극적인 거죠. 뭐랄까, 관계가 시들지 않게 계속해서 정성껏 물을 주는 느낌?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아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려두려는 노력, 그런 생명력을 불어넣는 뉘앙스예요.
다음은 follow-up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후속 조치? 좀 딱딱한가? 그냥 누군가를 만난 다음에 그 관계가 거기서 딱 멈추지 않도록 이어가는 그 다음 행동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카톡 한 번 더 한다든지. 많은 관계가 바로 이 follow-up이 없어서 그냥 그대로 멈춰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세 번째는 conscious입니다. 의식하는 이란 뜻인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conscious effort, 즉 의식적인 노력이라는 덩어리 표현이에요. 언젠가 연락하겠지 이렇게 우연에 맡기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연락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일부러 하는 행동을 말하는 거죠. 관계는 저절로 굴러가는 게 아니라는 걸 딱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 제가 서술형 단골 손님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킬러 문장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이 지문에서 딱 한 문장만 꼽으라면 무조건 이 문장이에요. 오늘 이 문장 하나만 제대로 가져가도 완전 성공입니다.
바로 이 문장입니다. A simple message to check in or share something of value can go a long way in reinforcing your relationship. 와, 길다. 그죠? 근데 쫄 필요 전혀 없어요. 같이 뜯어보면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자, 이런 긴 문장을 만났을 때 꿀팁! 진짜 동사부터 찾는 거예요. 여기서 동사는 can go죠. 그럼 그 앞에 있는 이 길고 긴 덩어리가 전부 다 주어인 거예요. A simple message to check in or share something of value까지요. 어떤 메시지? 바로 안부를 묻거나 가치 있는 무언가를 공유하려는 그런 사소한 메시지. 이 작고 간단한 행동이 주어라는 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의 핵심 표현, 바로 go a long way in ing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숙어예요. 별표 5개. 충분히 아주 큰 도움이 되다. 엄청난 효과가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즉, 그 사소한 메시지 하나가 관계를 reinforcing, 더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드는데 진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건 통째로 외워두세요.
자, 이제 마지막 분석 단계. 글쓴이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보자. 이 사람이 어떤 논리로 우리를 설득하는지 그 흐름을 쫙 한번 따라가 봅시다. 구조를 보면 메시지가 훨씬 더 선명해져요.
이 글의 논리는요, 진짜 명쾌해요. 먼저 문제를 딱 던집니다. 관계는 왜 멀어지는가? 바로 후속 조치의 부족 때문이다. 만나고 이야기하고 그걸로 끝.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바로 아까 봤던 의식적인 노력, 즉 일부러 마음먹고 연락을 이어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아주 구체적인 예시까지 들어주죠. 상대가 좋아할 만한 기사를 공유하는 것처럼요. 이건 단순히 정보를 주는 행위가 아니라 나는 지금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라는 따뜻한 신호를 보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해결책의 핵심입니다.
결국 이 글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기다리지 마라. 관계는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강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물을 줘야 하는 화분과 같다는 거죠. 작지만 의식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관계를 계속 살아 숨쉬게 만듭니다. 와, 이게 바로 이 글의 가장 중요한 통찰이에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것만은 꼭 머릿속에 저장해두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정리. 첫째, 좋은 관계는 의식적이고 꾸준한 소통을 먹고 자란다. 둘째, 이를 위한 핵심 단어 3개 뭐였죠? 그렇죠. 관계에 활력을 주는 sustain, 다음 행동으로 이어가는 follow-up, 그리고 의도적인 노력 conscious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은 행동이 큰 도움이 된다는 꿀표현 go a long way까지 완벽하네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번 주 여러분이 그 간단한 메시지 하나를 보내고 싶은 사람 딱 한 명만 떠올려 볼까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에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